아, 거, 티비.
무, 나, 에요.
어, 연호님, 이분이 아무거나 뻘짓 하는데, 지금 그래 두 개? 지금, 네, 지금 뭐 하십니까?
헐. 진짜 편합니다. 예. 뭔가, 뭔가 든든해집니다.
<laughs> 아이씨, 뭐 하는데?
우와!
욕심쟁이? <laughs> 야, 이씨. 뭐 하는데?
야!
뭐 하노? 야, 그럼 나,
야, 이번에 잠도 잘 수 있어.
야, 나도 타자. 야, 나도 타자고.
망가졌어, 이거.
나도 타자고, 이놈아!
오케이, 오케이.
야, 카메라 세팅해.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잠시만, 카메라.
아니, 카메라가 뭐고, 씨.
잠시만, 카메라.
어, 안, 야!
어!
분리됐어! 잠깐만요!
알았어.
아니, 세팅했는데. 이게 잘 될지 모르겠어.
어때, 일단 편해?
아니, 잠깐, 걸렸어, 씨. 아니요!
너는 고민.
잠깐만, 이거 의자를 뭐야, 뛰어넘어. 진짜 레전드야.
알았죠. 일단 편하게 편해?
야, 너네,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의자 냈어! 야, 이거 커블, 커블 체어 수준인데? 야, 이거 편해! 안전성도 있어! <coughs> 어. 와! 야, 나 안정성 장난 아닌데? 야, 너 타봐, 이거. 아까랑 좀 달라, 느낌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연우 다시 탈 거야. 등에 보여줘. <laughs>
카메라
평생 마른 자세.
만들어줘. 어, 내 진짜 편해.
날개를 활짝 펴고 비지엠 넣을까?
날개를 활짝 펴고.
저작권 때문에 이것만 할게요.
씨, 제발. 야, 야, 근데 커비치에서 진짜 편해.
오늘 아무거나 뻘짓은 여기까지 하고 아무거나 <laughs> 뻘짓 이 탄에서 만날게요.
빨리.